안녕하세요. 뜨개작가 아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평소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프간 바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프간 뜨개질에 점점 관심이 많아지면서 저에게 여러 통로로 아프간 바늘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냐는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또 사용했던 바늘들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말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관점이니까 저에게 맞지 않은 부분이 다른 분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 맞았던 부분이 저에게 맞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생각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했던 순서대로 단품 바늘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늘은 튤립 캐리티 조립식 아프간 바늘 혹은 아후강 바늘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제품입니다. 이 바늘은 조립식 바늘이기 때문에 어, 케이블을 원하는 길이별로 선택해서 조립할 수 있는 바늘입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바늘 바디, 케이블, 마감캡 모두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던 바늘이었는데요. 가격은 바늘 바디만 일만 초반대, 그리고 케이블은 길이별로 다르긴 하지만 일만 오천 원대 정도였고요. 마감캡은 네 개 한 세트 해서 일만 삼천 원대 했던 것 같습니다. 이 튤립 캐리티와 C가 호환이 된다고는 하지만 저는 튤립 바늘을 사용하지 않았던 터라 이 전체적으로 다 구매를 했었어야 하는 상태인데 가격 면에서 조금 부담스럽죠. 저는 맞는다 싶으면 뭐 마감캡까지 다 구매하려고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마감캡이 없습니다. 저와 맞지 않았다는 거죠. 우선 저는 아프간 바늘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바, 어, 부분이 바늘 헤드입니다. 아프간 뜨개질을 할 때, 특히 옷을 니팅할 때는 헤드 부분이 뾰족해야 저는 니팅이 잘 되더라고요. 특히나 무늬 작업을 할 때는 헤드가 뭉툭하면 디테일한 작업이 조금 힘들어서 짜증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요. 이 튤립 바늘의 경우 헤드가 저에게는 조금 뭉툭한 편에 속해서 그 부분도 조금 맞지 않았고, 또 바늘 바디 매끄러움도 제가 산 바늘만 마감이 조금 아쉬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손으로 만져봤을 때 어느 한 부분이 좀 계속 까슬까슬 아빠 수염 같은 부분이 있어서 니팅할 때 실이 몇 가닥인지 좀 약간 이렇게 알 수 있게 해주었던 바늘입니다. 하지만 회전식 코드로 줄꼬임이 없어서 그런 부분은 좋았지만, 요런 회전식 코드는 뭐 다른 바늘에도 많으니까 뭔가 이 바늘 하나에 사만 원대를 주고 살 정도의 그 회전식 코드가 메리트가 되지는 않았었던 그런 바늘입니다. 그래서 이, 어, 튤립 아프간 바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모로 저에게는 조금 아쉬웠던, 어, 바늘이었다.
다음은 막힌 바늘입니다. 가방을 뜨거나 소품 같은 것들을 뜰 때 사용했던 바늘입니다. 저는 가방이나 목도리, 소품 같은 것들을 뜰 때 사용했지만 아마 아기들 옷 정도 사이즈는 거뜬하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가 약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헤드 부분에 사이즈가 표시되어 있고 사이즈별로 컬러가 다 달라서 모아 놓으면 비비드한 게 보기에는 괜찮은 바늘이었습니다. 이 바늘의 경우 굉장히 저렴한데요. 아무래도 브랜드가 없는 바늘이다 보니까 저렴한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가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바늘 소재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걸리는 것 없이 매끈하다는 것이 장점이고, 간혹가다 마감에 있어서 본드 같은 것들이 조금 묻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손톱이나 뭐 얄쌍한 것으로 긁어주니까 톡톡하고 잘 제거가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바늘도 저는 헤드가 조금 아쉬웠는데, 헤드가 뭉툭한 것은 둘째치고 헤드 홈의 깊이가 많이 깊지가 않아서 그 부분도 조금 아쉬웠어요. 아무래도 헤드 홈의 깊이가, 어, 많이 깊지 않으면은 실 걸리는 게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헤드홈의 깊이가 많이 깊지 않은 점이 조금 아쉬웠다. 이 바늘이, 어, 소재가 알루미늄 소재라서 좋게 말하면 실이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나쁘게 말하면 미끄럽거든요. 아프간 뜨개 초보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장력 조절인데, 장력 조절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아프간 뜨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바늘부터 접하게 되면 조금 더 고난의 길을 걸어서 <laughs> 아프간 뜨개를 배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처럼 아프간 뜨개 어느 정도 해봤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가성비 좋은 아프간 막힌 바늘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한 가지, 어, 이 막힌 바늘의 경우 어떤 막힌, 막힌 바늘이든 다 똑같지만 바늘 사이즈가 커질수록 무게감이 나간다는 잔, 단점이 있습니다. 플라스틱도 예외 없어요. 저는 체감상 약 사 밀리미터 이상부터는 바늘 무게가, 어, 손목에 조금 부담스럽긴 했습니다. 다음은 니트프로 플라스틱 소재의 아프간 막힌 바늘입니다. 이 바늘은 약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 가격대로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우선 이 바늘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헤드의 뾰족함과 홈의 깊이감이 제가 선호하는 길이 깊이감이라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주 사용은 하고 있지 않는데요.
우선 저는 의류를 많이 뜨기 때문에 교환식 바늘을 자주 써서도 있지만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니팅할 때 불편하거든요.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어, 플라스틱 소재라 다른 막힘 바늘보다 가벼움이 장점이었는데 이 플라스틱 소재가 또 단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렇게 살짝살짝 구부리면은 이게 휘어지는 걸 <laughs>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그런지 이 바늘의 모델 경우 오 밀리미터 이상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 바늘이 있다고 해도, 어, 저는, 음, 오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도 이 정도의 힘으로 이렇게 휘어지는데 그 이하의 사이즈 바늘은 있다고 해도 쉽게 부러질 것 같아서, 어, 사서 사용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도 니트프로 아프간 막힘 바늘인데요. 니트프로 그레이 tunisian 바늘입니다. 어, 길이감은 아까 플라스틱 그 니트프로 바늘보다는 살짝 짧은 감이 있어요. 개당 한 칠천 원에서 팔천 원대 하는 것 같습니다. 소재는 알루미늄이에요. 제가 처음에 소개드렸던 알루미늄 막힘 바늘과 같은 소재이긴 하지만 무게감은 정말 많이 차이가 납니다. 제가 사용해본 막힘 바늘 중에 아마 가장 무거운 바늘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바늘은 정말 저의 가장 가장 불호 바늘입니다. 제가, 어, 소재가 알루미늄이라서 실 걸림 현상은 없지만 길이감도 너무 길다는 거, 그리고 헤드도 뭉툭하고 헤드 홈의 깊이감도 굉장히 좁고 짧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다 둘째 쳐도 너무너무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정말 또 하나의 치명적인 단점은 소리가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이런 소리요. 거의 뭐 그릇 깨지는 소리가 나서 작업 책상에서 쫓겨나듯이 사라진 바늘입니다. 초보분들이 다루기에 정말 최상의 극악의 난이도 바늘이 될 것 같고, 저도 이 바늘을 이용해서 제대로 된 작품을 완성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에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킨키아미바리 아프간 바늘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일체형으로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입니다. 킨키 아프간 바늘은 요즘 저희 단짝 바늘이기도 한데요. 이 제품이 우선 튤립 아프간 바늘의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 회전식 코드로 줄꼬임이 없고요. 제가 선호하는 나무 바늘입니다.
그리고 또 헤드의 뾰족함이나 깊이감은 튤립 아프간 바늘보다 뾰족하고 깊이감이 있어요. 그래서 튤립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아쉬운 점들을 이 아이들이 어, 갖고 있어요. 바늘 바디도 매끄러운데 가격은 튤립 아프간 바늘보다 저렴하거든요. 바늘 사이즈에 따라 다르지만 약 일만 이천 원에서 일만 삼천 원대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 방황 끝에 아직까지는 저에게 딱 맞는 바늘이라 이 킨키아미바리 바늘 제품은 아빌스토어에서도 취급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만족스러웠거든요. 아무래도 나무 바늘이다 보니까 바, 가볍고 일체형이지만 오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감이 되기 때문에 여성 의류 정도는 뜰 수 있는 길이감이거든요. 이 킨키 대바늘 제품의 경우 바늘 바디와 코드 이음 부분에 실걸림 현상이 조금 있다는 후기들이 있던데, 아프간 뜨개질은 아무래도 코를 바늘 둘레보다 더 크게 잡고 니팅을 해서 그런지 이 이음 부분의 실걸림으로 불편함을 느낀 적은 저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킨키 바늘에도 몇 가지 단점은 있습니다. 나무 바늘이다 보니까 습기에 약하다는 것, 그리고 이염이 된다는 점이 있는데요. 이건 뭐 킨키만의 문제는 아니고 나무 바늘의 좀 전체적인 문제점들이지 않나 싶어요. 가격 면에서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아서 아프간 뜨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테스트 삼아서 사용해 보시기 좋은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킨키아미바리 더블 hook 아프간 바늘입니다. 쓰던 바늘을 다른 사무실에 놓고 와서 새로 오픈을 하겠습니다. 우선 더블 hook이 뭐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말 그대로 double hook, hook이 두 개 다 양쪽으로 hook이 있는 바늘을 double hook이라고 합니다. 이 double hook 제품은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킨키아미바리 살을 어, 예로 들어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길이가 있어요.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은 아마 좀 더 다양한 길이감으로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거나 어, 더블 hook은 어, 보통 아프간 뜨개에서 원통형으로 뜰 때 사용하는데요. 모자나 양말, 장갑, 원형 모양의 소품 등을 뜰 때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조만간 여러분들과 아프간 뜨개로 양말을 떠보려고 미리 킨키 아미바리에서 수급한 바늘인데요. 아직 판매는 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과 앞으로 재미있는 작품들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제가 미리 수급해서 테스트 중인 바늘인데 전체적으로 무난한 제품이라 아마 제작할 때 사용할 것 같아요.
이제 바늘 세트 리뷰로 가보겠습니다. 바늘 세트 리뷰 첫 번째는 니트프로 진저 디럭스 튀니지 바늘 세트입니다. 가격은 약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대인 것 같은데 아마 직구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선물을 받아서 사용하게 된 바늘인데요. 저를 아프간 뜨개질 세계로 이끈 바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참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케이스도 캐주얼한 듯 고급져서 마음에 들었고요. 제가 사용 중인 바늘이 있어서 곳곳에 바늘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 바늘은 바디의 매끄러움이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알루미늄이나 플라스틱처럼 엄청 미끄덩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기존 나무 바늘보다는 굉장히 스무스한 느낌으로 니팅되어서 어, 나무 바늘의 그 약간 아쉬운 바늘 바디감을 잘 메꾸지 않았나 싶은 제품이었습니다. 이 바늘은 개별로도 판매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판매하는 곳을 제가 못 찾았고 해외에서는 개별로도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우선 바늘 헤드의 뾰족함, 홈의 깊이감 모두 적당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바늘입니다. 호수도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까지 있어서, 어, 의류 니팅할 때 자주 사용하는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밀리미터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그것도 저는 좋았어요. 케이블은 육십 센티미터 그리고 팔십 센티미터와 백 센티미터 중 두 개로 총 네 개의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마감캡 여덟 개, 케이블키 네 개, 스티치 마커 자석, 뭐 케이블 커넥터, 그리고 뭐 왠지 모르겠지만 펜도 <laughs> 들어있습니다. 십육만 원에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으면 비싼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잘 안 들었는데요. 자꾸 튤립 데리고 와서 미안하지만 튤립은 바늘 하나 사려면 사만 원대잖아요. 그래서 저는 십육만 원에 이렇게 다양한 구성이면은 살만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 바늘 제품도 단점은 있습니다. 우선 오래 사용하면, 어, 바늘 사이즈가 기재된 부분이 벗겨집니다. 각인이 아니라서 이 코팅제가 벗겨지면 바늘 호수를 알아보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케이블이 회전식이 아니라서 꼬임이 있습니다. 케이블키로 꽉 쪼매면 케이블이 풀리지 않는 대신에 바늘 헤드 방향이 제가 원하는 니팅 방향과 다르게 위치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케이블 자체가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한 느낌이라 결국엔 뭔가 제가 저 케이블에 맞춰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불편하게 니팅을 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 하지만 구성이나 바늘 자체의 마감 컬은 너무너무 좋아서 아직도 가끔 애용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니터스 프라이드 제품 튀니지 crochet bamboo 세트입니다. 이 바늘은 제가 십일 번가 아마존 직구로 구입을 했었고 정가는 칠만 구천 원 정도였는데 쿠폰 적용하고 해서 오만 원 초반대, 한 오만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배송비 포함으로요. 어, 니터스 프라이드 상품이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조금 사용하기 애매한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삼 점 칠오 밀리미터 같은 사이즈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바늘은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까지 여덟 가지 크기의 바늘이 들어있고요. 케이블은 네 개, 마감캡 여덟 개, 커넥터 두 개, 케이블키 다섯 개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바늘은 바늘 자체의 길이감이 조금 긴 편이에요. 그리고 hook 헤드 부분이 정말 샤프하고 홈의 깊이감도 꽤 깊은 편입니다. 어, 바늘 바디의 매끄러움은 여느 나무 바늘 정도의 그 정도, 딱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이 제품 또한 니트프로와 같은 계열로 회전식 코드가 아니기 때문에 케이블들의 자기 주장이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바늘은 바늘홈 깊이가 깊은 대신, 어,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만들었어요. 바로 깊이감을 깊게 내려 하니 헤드 이음 부분, 어, 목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 부분이 굉장히 얇더라고요. 이게 두꺼운 바늘은 그래도 괜찮지만 얇은 바늘의 경우 좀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나무 바늘이다 보니 아무래도 습기에 약한데 이 부분까지 얇아버리면 부러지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저도 삼 점 오 밀리미터는 저 헤드 부분이 뚝 하고 부러져 버렸어요. 작년 여름 비 많이 오던 장마철에 부러졌습니다. 케이스가 뭔가 비닐하우스 같아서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쿠폰 적용해서 오만 원대의 바늘 세트면 가성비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바늘 관리에 있어서 다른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이 있겠네요. 다음은 데니스 교환식 crochet 세트입니다. 미국 제품이고요. 우선 이 제품은 저는 디피용 이뻐서 샀습니다. 실제로 이걸 니팅에 써야겠다 해서 산 바늘은 아니었어요. 지금 보신 것처럼 되게 컬러풀한 이 색감들이 너무 파스텔톤 색감들이 이뻐서 어, 구매를 했습니다. 알록달록한 색감과 케이블 연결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고 케이스가 또 책 펴듯이 이렇게 이뻐서 약간 블랙베리 핸드폰 사는 느낌으로 구매했던 바늘이었어요.
제가 선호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갖춘 이쁜 바늘입니다. 소재는 플라스틱이고요. 그래서 가볍지만 가벼운 대신 미끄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 바늘로 의류를 뜰 때는 장력 조절이 좀 힘들어서 어깨나 손목에 무리가 좀 꽤 갔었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헤드가 뭉툭해요. 뭉툭합니다. 앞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전 무거운 것보다도 헤드가 뭉툭한 것을 더 싫어해서 어, 곁다리지만 랜턴문도 지금 이뻐서 살까 하다가 이 데니스 바늘 보고 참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미끄러운데 어, 니팅할 때 포인트점을 제대로 찝어내지 못하는 것도 단점이고요. 어, 독특한 케이블 연결 방법도 재미는 있지만 이것도 단점입니다. 데니스 바늘은 케이블과 바늘을 반대 방향으로 살짝 돌리면 딸깍 하면서 연결이 되는데요. 요 구멍 홈들이 있다 보니까 니팅 시 실이 어마무시하게 걸립니다. 마찬가지로 회전식 코드가 아니다 보니까 케이블들이 자기주장이 좀 센 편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짧은 편물에 아프간 뜨개질을 할 때는 기분 전환 겸 가끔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빌 뜨개질 크루분 중에 한 분은 이 데니스 바늘이 편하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어, 정말 호불호가 있는 바늘이긴 한 것 같아요. 다음은 요즘 제가 길들이고 있는 킨키아미바리 아프간 바늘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아빌스토어에서도 취급하고 있는 바늘이고요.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가격이 꽤 부담스럽긴 해요. 바늘은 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까지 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케이블은 엠 투 사이즈 케이블 세 개, 엠 포 사이즈 케이블 세 개, 총 여섯 개, 그리고 스토퍼는 각 사이즈별로 한 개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른 킨키 제품 교환식 바늘과 호환도 되고요. 저는 이 상품을 처음 봤을 때 확실히 일본스럽다 했거든요. 어, 이 케이스 패브릭 느낌과 무늬 같은 게 조금 일본 제품스러운 느낌이 있었어요. 약간 도시락, 일본 도시락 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가졌었는데, 어, 저는 일체형으로 킨키 제품을 써봤으니, 음, 바늘 바디컬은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 아무래도 즐겨 쓰던 브랜드여서 그런지 크게 모난 점은 아직까지 못, 느끼지는 못했는데, 바늘 바디 느낌이나 헤드의 샤프함, 뭐 깊이감이 이미 저는 여기에 익숙해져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들은 있었어요. 케이블 연결 부분이 황동이라서 사용하면 좋게 말하면 좀 앤티크한 색상, 색상으로 변하고 옛날 놋그릇처럼요.
근데 이게 또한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구나 어, 싶었습니다. 킹키 교환식 제품들은 엠 투, 엠 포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구분 지어 놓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엠 투는 삼 점 오에서 오 밀리미터까지를, 엠 포는 오 점 오에서 팔 밀리미터까지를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어서 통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엠 투에 맞는 스토퍼 마감캡이 있고 엠 포에 맞는 게 따로 있고, 케이블 코드 또한 사이즈가 달라서 그 부분이 조금 귀찮았어요. 맞는 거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끼는 게 정말 귀찮긴 하더라고요. 이 킹키 바늘 세트는요, 어, 일체형으로 킹키 제품이 많, 어, 사용해 보시고, 어, 킹키 제품이 맞는 분들 중에 본격적으로 의류를 뜨거나 조금 큰 편물을 떠보고 싶으신 분들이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제가 사용했던 아프간 바늘들을 짧게 리뷰해 보았는데요. 아프간 바늘을 구매하시려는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 리뷰는 언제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관점으로 리뷰를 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샀던 구매처들이나 간단한 정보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간단하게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